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시성 좋은 입지에 있는 인천 부개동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빌라 등 주거 밀집 지역을 배후로 두고 있으며 이면도로 코너를 끼고 있는 네모반 듯한 건물로 거주민의 이동이 활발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평 중심 상권과 인접해 있으며 부천, 서울로의 빠른 진입과 외곽순환도로 송내 아이씨로도 바로 진입 가능한 우수한 광역교통망을 지닌 입지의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 이백삼십사 점 일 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백삼십구 점 사일 제곱미터, 연면적 오백오십칠 점 육사 제곱미터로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가 제곱미터당 이백사십팔만 육천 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각 층당 한 개씩의 상가로 되어 있으며 보증금 사천이백만 원에 월 삼백칠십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사천사백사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삼 점 육팔 퍼센트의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배후지 주변으로 재개발 후보지 및 재개발 구역이 있어 향후 인구 증가에 따른 건물의 가치 상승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